안녕하세요, 맹이악입니다. 지금부터 맹이악의 아이폰 꿀팁쓰 들어갑니다. 사파리 꿀팁입니다. 여러분, 인터넷 하시다가 실수로 닫은 탭 가끔 있죠? 당황하지 마세요. 창 모양을 눌러보세요. 플러스 모양을 길게 눌러보세요. 최근에 닫은 탭 기릿! 어때요? 참 쉽죠? 이번에는 여러 개의 모든 탭을 한 번에 닫는 방법입니다. 창 모양을 길게 눌러보세요. 모든 여섯 개의 탭 닫기. 어때요? 참 쉽죠? 가끔 인터넷 할 때 데스크탑 버전으로 봐야 할 때가 있어요. 새로 고침 버튼을 길게 꾹 눌러보세요. 데스크탑 버전 보기. 텍스트 대치입니다. 단축어로 빠르게 내용을 입력하고 싶으실 때 유용한 기능입니다. 설정을 열어보세요. 일반 탭, 키보드, 자동 완성 기능 활성화 확인하시고요. 텍스트 대치 보이시죠? 여기서 대치할 문구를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음, 더우니까 내일 점심은 냉면 어떠세요? 물냉면을 미음, 니은, 비빔냉면을 비읍, 니은 저장해 주시고요. 키보드로 대치어를 누르면 이렇게 내가 미리 설정해 놓은 문구가 대치가 됩니다. 주소, 번호 이렇게 말이죠. 암호 자동 완성 기능입니다. 여러분이 방문했던 사이트 또는 앱의 비밀번호 들어갈 때마다 누르기 번거롭죠? 그럼 이 기능을 활용해 보세요. 그럼 설정으로 암호 및 계정, 웹사이트 및 앱 암호 이렇게 입력하시고 완료. 물론 암호 자동 완성 활성화 하셔야겠죠? 맹이악의 아이폰 꿀팁쓰 도움이 되셨나요? 물론 이미 알고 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요. 이 탄 영상도 공개 예정이니까요. 이런 건 어떻게 하는 거야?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앞으로 제 영상이 기대가 된다면 구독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꿀팁쓰 영상으로 또 찾아올게요. 오늘도 맹이악이네.